서류들 프린트했는데 한 번도 안 썼다는 사실. 갑자기 뉴욕이에요. 여기 뉴욕 맞아요. 근데 잠이 안 와요. 진짜 큰일 났어. 날 샜어요, 거의. 두 시간 잠깐 잤나? 그러고 그냥 계속 깨 있었어요. 여기 한국 아닙니다. 한인민박입니다. 그냥 아침을 맞이하기로 했어요. 잠은 나중에 자는 걸로. <laughs> 아니, 무섭게 왜 그러세요? <laughs> 잠글게요. 베이글을 준비해놔 주시면 베이글을 골라서 먹으면 됩니다. 귀엽죠? 청설모. 뉴욕에 청설모가 많아요. 땅콩잼 발라주기. 사실 딸기잼도 발랐어요. 맛있게 먹어주기. 먹어야 나가서 걷죠. 강아지 구경하기. 스피디라는 강아지예요. 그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예! 여기는 맨하탄은 아니고 퀸즈라는 곳이고, 이제 거리로는 서울 여행 왔는데 안양에서 자는 셈입니다. 하지만 좋고, 맨하탄은 맨하탄 느낌대로, 퀸즈는 퀸즈 느낌대로 즐길 것이기 때문에 나는 전혀 상관이 없다. 하하하. 날씨도 좋고 기분이 좋다. 됐다. 메츠 빌리지 포인트. 진짜? 와. 와, 엄청 추, 추워요. 맨하탄 오면 엄청 추울 거라 그랬는데 춥네. <laughs> 와.
Exist, but it existed in the
바람이 분다! <laughs> 롤 combo sixteen one, please.
Okay. Which soup do you like?
서빙을 해주나?
Okay.
Thank you.
To buy bread when your food is ready, pick up at the other window.
아, 예, 오케이.
Okay. Bye.
예. 리틀 아일랜드로 가고 있습니다. 첼시 마켓과 하이라인 파크가 가까운 머리가 머리가 기본 브라우니. 아, 맛있다. 이따가 남겨서 이따 또 먹어도 되겠다. 아, 공간이 되게 다양하게 잘 돼 있다.
공원을 나와서 어, 집들이 예쁜 웨스트 빌리지라는 동네를 걷고 있습니다. 십일월 초여서 할로윈 때 썼던 소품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미국인들이 이런 이벤트에 정말 진심이라고 하더라고요. Can I pet your dog?
여기 앉아있고 싶어? 쓰리가이즈 할랄 푸드? 너무 귀여운 강아지. 스쿨버스도 신기할 나이. 뭐 하려고 왔겠어? 먹고 걸으려고 왔지. 공원이 꽤 큽니다. 용맹하게 짖네, 강아지가. 성질이 있네, 성질이. 성질이 있어. 그래서 좀 창피해하고 좀 욕도 먹고 좀 쪽팔려야 돼, 사람이. 아, 효정이랑 왔던 거 생각난다. 여기 막 스케이트보드 타고 뭐 팔고 앉아서 뭐 먹고. 쉑쉑 일 호점을 찾아서 찾았다. 청설모가 같고 아니 쥐가 청설모인 것처럼 지나다니는 게 웃기다. 쥐가 계속 돌아다녀! 이씨. 자, 쉑쉑의 자태입니다. 더블 하나랑 으! 여기는 싱글 하나. 포크 쓰고 싶어 뽑았어. 고기 맛이 너무 짭조름하고 맛있다. 헐, 헐.
In New York 어쩌고 저쩌고 랄랄랄랄라. 노래 못 넣게 하니까 내가 불러야지.
브라이언트 파크에 왔어요. 여기는 이렇게 겨울 시즌이 되면 링크장을 연대요. 근데 스케이트 타는 모습도 자, 다 제각각인 거예요. 잘 타는 사람도 많고. <laughs> 그래서 구경하는 게 재밌었어요.
화장실 가려고 줄 서 있어요. 한국이 이런 게 진짜 잘 돼 있는 게 아, 화장실 갈 데가 꽤 많은데 여기는 막 스타벅스에도 화장실이 없고 지금 브라이언트 파크 들렀다가 화장실 있길래 보여서 왔더니 완전 줄 서 있어. 여기 화장실 밖에 줄 서 있는데 화장실 안에도 줄이 있대요. 여드름 순이는 타임스퀘어에 도착했습니다. 역시나 화려하고 와, 골든이 나오고 있어요. 케데헌의 위력? <laughs> 엠앤엠 월드만 들렀다가 후딱 집에 가버려야겠다.
아, 이거 소리가 좀 계속 먹먹하게 녹음이 돼서 그냥 현장음 위주로 하고 싶었는데 가게에서 나오는 노래, 노래가 또 저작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레이션을 넣고 있습니다. 네, 티엠아이입니다. 엠앤엠 월드에 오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그냥 귀여운 게 아니에요. 애들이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이거 누가 디자인한 거야? 누가 캐릭터 만든 거야? 이런 사람 있잖아요. 주변에 봤잖아요. 아니, 초콜릿인데 왜 이렇게 사람 같아? <laughs> 아, 저는 얘가 제일 좋더라고요. 퍼플이. 아, 제가 얘처럼 되고 싶나 봐요. 당당하고 뻔뻔하고 새침하고 <laughs> 어허, 응응 이렇게 말할 것 같지 않아요? 어, 귀여워.
아니야?
오, 오. 꾸벅꾸벅 졸아버렸다. 버스에서 꾸벅꾸벅 졸아버렸다. 이만 삼천 보를 걸었다. 난 사실 매우 피곤하다.